점검 한번 해보자. 자, 897번 문제 한번 읽어봐. 자, 이렇게 생각해보자. 역함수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y는 x로 먼저 생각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루트 함수니까 모양 자체는 이제 요렇게 생겼는데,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주어져 있으니까 요거는 두 번 만난다는 얘기거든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아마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생겼을 거야. 그러니까 정확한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개형을 먼저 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겠지. 그러니까 이제 교점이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잖아, 얘네가 원하는 게. 그치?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지금 여기 거리가 2루트 2라고 주어져 있다고? 2루트 2. 맞죠? 그러면은 삼각형을 만들어서 난 이렇게 갈 거야. 여기가 지금 45도짜리 직선이니까 삼각형을 만들어주면은 거리를 두 칸에 두 칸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거든. 이렇게. 이런 것도 좀 이해돼? 여기 2루트 2니까 45도잖아. 45도. 그럼 이렇게 나오겠지? 그러면 이거랑 이거를 연립했을 때 두 근의 차를 2로 맞춰주면 어떨까? 그런 것도 좀 생각할 수 있니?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서 굳이 역함수를 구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. 그러니까 역함수를 못 구한다는 게 아니라 역함수를 구할 수는 있는데 최대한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푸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최대한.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풀려면 당연히 얘랑 얘를 이제 연립하면 뭐 예를 들어서 이게 교점의 좌표가 A랑 B라고 하자고. 예를 들어서. 그럼 자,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. 그러면은 A점의 좌표를 알파, 콤마 알파라고 하고 B점의 좌표를 베타, 콤마 베타라고 생각을 하면 두 개를 연립을 해서 두 개의 근이 나온다는 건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된다고. 다시 말하면 요거는 두 근의 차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. 이런 식으로 구상을 잡고 실제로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들어가는 거야. 여기 4까지. 이런 식으로. 두 근의 차로 한번 가보자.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이 이렇게 나오니까 그럼 이렇게 가면 되겠네. 두 근의 차의 제곱 이렇게 가는데 지금 두 근의 차가 2라고? 그러니까 여기는 4가 되겠지 당연히. 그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지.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. 1학기 때 진짜 많이 했던 거니까 익숙하잖아. 두 근의 차 이런 거. 익숙해야지, 많이 한 거니까. 36 나오고 얼마니? 마이너스 4에 아, 이거 A잖아. A 더하기 4 끝났다. A 더하기 4까지 들어가는 게 4가 돼야 돼. 그러면 4, 8이 32, 8이 나와야 되니까 A는 4 나오네. 맞니? 응? 이게 아닌가? 아, 왜 이렇게 많이 틀리지? 이게 아니야? 뭐가 틀린 거야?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2루트 2다. 맞잖아. 두 근의 차가 2잖아. 미치겠네 진짜. A 더하기 4는 0이다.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, 두 근의 차의 제곱은 4 나오고. 아, 덧셈 뺄셈이 진짜 안 되는구나. 4? 이게 아니야? 응? 답이 몇 번이죠? 897번에 4번. 4번 맞지? 맞습니다.
이런 식으로. 그리고 마지막 설명도 좀 이해됐어? 이렇게 넘어가는 거? 이런 식으로. 두 근의 차로 들어가면 깔끔하게 나와. 이렇게. 얘들아, 한 10분 남았는데 혹시 안 되는 거 있으면 몇 개 더 물어봐봐. 몇 개라도 한번 한두 개라도 더 한번 풀어보자. 뭐 진짜 안 되는 거 혹시 좀 있었으면은 얘기 좀 해봐. 아무데나. 얘들아, 그러면 <clears throat> 한 바퀴 좀 돌아보면서 전체적으로 점검을 한번 해보자. 지금 뭐 4명은 같지만 점검을 좀 해보고 상태 점검을 좀 해보고 오늘의 수업을 마무리하자. 점검을 좀 해볼게요. 한 명 한 명 다 점검을 해볼 테니까 일단은 보자. 혜정아, 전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봐. 지금 어디까지 했어? 오늘 돌아다니면서 점검만 하고 마무리 지을게. 얘기를 해봐. 괜찮아. 어디까지 된 거야?
제일 걱정한
그러면은 여기 몇 장 빼고는 지금 앞에는 다 된 거야?
중.
그러면 일단은 다음 주에 올 때까지. 근데 요건 이제 금방 할 수 있겠지? 몇 주 안 되니까? 여기는 그냥 금방 풀면 되고 그렇게 많진 않잖아. 하면 될 것 같고. 그러면 일단 앞에서부터 한번 쭉 볼게. 앞에서부터. 보자. 어? 잠깐만, 여기 왜 안 돼?
어, 이게 프린트니까.
아, 프린트가 있었구나. 그러면 혜정아, 프린트에서 <clears throat> 다 옮기지 말고 너가 틀렸던 부분들 있잖아. 그것만 좀 체크를 해봐. 어떤 부분이 틀렸었는지. 그러면 다음에 올 때 요런 거 좀 고쳐올래. 요런 거. 요런 거 있잖아. 틀렸던 것도 다시 고치고. 잘했어. 여기도 좀 많이 풀어봤네. 요런 것도 좀 다시 한번 고쳐보고. 여기는 전체적으로 좀 많이 어렵지. 그치? 일단은 최대한 다시 한번 좀 이렇게 풀려고 시도를 해봐. 풀려고 시도하고 안 되는 것도 체크 좀 해보고 그렇게 해서 요런 것도 좀 다시 한번 고쳐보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요거 하는 명제까지만 그렇게 좀 해오면 될 것 같아. 명제까지만.
요런 것도 좀 풀어보고. 그래서 앞에는 이제 많이 됐으니까 일단은 명제까지 그렇게 풀어와. 여기 부등식까지 여기까지 해놓고 전체적으로 좀 보자. 요런 애들은 다음 주는 지금 너무 양이 많잖아. 많으니까는 요런 것들은 그 다음 주에 하자. 여기. 그래서 합성함수랑 역함수 여기까지 마지막인데 여기는 일단은 일주일만 더 뒤로 미룰게. 뒤로 미루고 다음 주까지는 범위가 너무 많잖아. 그러니까는 여기까지만 틀린 것들 좀 고쳐보고 그 다음에 이거 내가 장수를 다 세보니까 7장 나오더라고. 그래서 여기만 한번 다 풀어와봐. 알겠지? 그 다음에 그거 그 삼각함수 한 단원 빼우고 상혁이도 전체적으로 좀 보자. 요거 프린트로 했던 건데 프린트 보면 프린트 갖고 있니?
아니, 모르겠어요.
집에? 잃어버렸어?
있는지 찾아봐야
아하이 참. 프린트 찾으면은 이거를 다 옮기지 말고 너가 틀린 문제들 있지? 거기다가 번호만 좀 체크를 해봐. 틀린 문제들 번호를 체크를 해오고 다음 주에 올 때는 이렇게 틀린 문제들 있잖아. 어디 갔어? 틀린 문제들 좀 다시 한번 고쳐봐. 다시 고쳐보고 이런 거 좀 다시 한번 고쳐보고 이런 거를 다시 푸는 게 도움이 되게 많이 돼. 그러니까 맞은 문제는 사실 다시 풀 필요가 없어. 그래서 틀린 문제만 다시 풀어보라고. 틀린 것만 다시 풀어보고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좀 고쳐보고. 아마 그때 설명은 해줬을 거야. 했을 테니까 다시 한번 고쳐보고 여기를 좀 다시 풀어와. 여기 서술형 문제랑 1등급 문제 있지. 요런 것들을 좀 다시 한번 다 풀자. 여기까지. 그래서 지금 거의 다 잘 했어. 잘 해왔으니까 여기 서술형이랑 1등급을 부등식까지 다 풀어와. 여기까지. 이게 7장 나오더라고. 가능하겠지? 그래서 여기까지만. 새로운 문제는 지금 그렇게 많지 않을 거야. 그래서 여기까지 끝내오고 그 다음에 틀린 문제들 다시 고쳐보고 그 다음 주가 되면은 이제 여기를 그런 식으로 할 거야. 함수랑 그 다음에 합성함수, 역함수 여기까지 들어갈 거니까 유리무리는 중간고사 때 아마 안 들어갈 거야. 안 들어갈 테니까는 거기는 조금 나중에 생각을 하고 일단은 중간고사를 잘 봐야 되잖아. 그래서 다음 주에는 합성함수랑 역함수까지 뭐 이렇게 비어있는 거 이런 것들 비어있는 거 다 한번 메꿔보고 그 다음에 같이 한번 풀어보자고. 알겠지? 일단은 그렇게 하자. 다음 주에 그렇게 해서 들고 오면 되고 유준이도 좀 상태만 봐봐. 여기 앞부분은 그때 아마 프린트로 했었을걸? 프린트 혹시 갖고 있어?
있어가지고.
프린트는 이게 잃어버리기가 쉬워서 틀린 문제들만 좀 체크를 해서 그런 것들만 다시 시험 전에 다시 한번 좀 풀어보자. 그리고 요런 것들 있잖아. 잘 안 됐던 문제들 요런 거 좀 최대한 한번 고쳐봐. 응? 요런 게 이제 도움이 되게 많이 되거든. 요런 거? 뭐 이런데. 그때 아마 내가 질문은 다 받아줬을 거야 아마도. 그래서 웬만하면 질문은 빠뜨리지 않고 다 받아주니까 요런 거 좀 다시 한번 고쳐보고 뭐 이렇게 안 푼 데 있으면 안 푼 데도 좀 채워보고, 그 다음에 요런 거 이제 잘 풀어왔어. 잘 풀어왔고, 여기 이제 이런 것들 있잖아. 그래서 여기 끝까지 다 풀어와. 이런데. 알겠지? 그러니까 이 책에서 빼놓지 말고 다 풀어봐, 한번. 빨리 하는구나. 그래서 요런 것도 다시 한번 좀 메꿔보고. 솔직히 이것만 다 너가 할 줄 알아도 킬러 말고는 다 맞출 수 있어. 킬러는 장담을 못하는데 킬러 아닌 이상은 다 맞출 수 있으니까는 이런 것도 다 풀어봐. 그래서 절대 부등식까지 일단 다음 주에 올 때는. 그 다음에 8일도 요거는 됐고.